어, 그리고 맞아, 맞아.
아침마다
여기 같이 살지 않았어?
그러니까요.
장금이랑?
룸메이트였고 여기는.
그러니까 붕어에서 딴 건 모르겠고 맨날 애가 이렇게 아- 아침에 일어나면 애가 항상 부어 있어.
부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애가 이게 좀
같이, 같이
아.
정신이 약간
룸메이트였어, 룸메이트.
몇 년 사신 거예요?
그래도 한 삼
삼 년?
어, 오래 살았네요.
어.
년 정도 같이 살았지.
야, 어떻게 참았니, 장금이를.
저 참은 적이 없어요.
그래?
편하게 잘 지냈어요.
우리 서로 원래 우리 서로 좀 눈치가 없어.
뭐지?
눈치가 없어.
우리가 서로.
아.
그러니까 그게 가능했던 건 뭐냐면 거기서 생활 안 해서 그래, 집에서.
네, 잠만 자니까 가서.
잠만 자는 관계니까. 그러니까 장금이랑 같이 살았지.
그리고
아 이러고 라이프 스타일이 진짜 또 달라서 또 서로 안 부딪힌 것도 있는 것 같아.
어, 어.
난 좀 아침에 또 새벽에 좀 일어나는 형이고 얘는 또
음.
아,
아침 잠이 좀
아침에 어, 늦게
그러니까
있고.
일어나고 동선이
이게 나의,
아.
별로.
나의 지론 중에 하나. 가족이 행복하려면, 네, 가능한 얼굴을 마주치지 않아야 된다.
동선이다.
가끔 봐야 반갑지.
그쵸. 연구실에서
아.
어, 어.
어, 이렇게 어 보는.
아.
근데 막 스캔들에 말려 있고 중심에 있고 <laughs> 뭐 이제 이런.
그때 스캔들 휘말렸을 때 장금상 와서 뭐 울고 이런 거 없었나요?
아니 그런 거 얘, 얘 얘는 그런 거에 별로 흔들리는 것 같지는 않았어.
아, 그래요?
속으로 울었겠지. 아니, 얘기한들 무슨 도움이 되겠어.
걔는 진짜 옆에서 이렇게 좀 진짜 어, 지켜봐 주면서 기특하다 이런 마음을 하는 거 왜 뭔가 말해주는 게 별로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았어요.
음. 아.
저는.
그런 깊은 뜻이 있었다고?
아니 그리고 저는 일단 남성 강학원 멤버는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또 이렇게 충분히 여기서 다 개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지켜봐주기. 음.
네.
별 개입을 안 했는데? 별 개입을 했니?
아니 그래도 어쨌든
어, 별 그게 없었고.
아니야. 본인 사건 해결하는데 바빠서 <laughs> 지금 얘 거.
어. 그러니까 보통 개입을 하려면 사건이 터진 다음에 사고를 쳐야 돼.
아. 그쵸, 그쵸.
그 그런 연애 사건은
맞아, 맞아.
아, 맞다, 맞아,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연애 사건 그 자체는 사실은 이게 뭐 주체 의지로 벌어지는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체로 어떻게 개입해서 뭘 할 수 있는 거는 전혀 없거든.
아, 그쵸. 음.
음, 음.
근데 대부분 그 연애 사건 다음에 어떤 사건들이 터져.
그치.
자기가 맡고 있는 영역에서 뭐를 안 한다든지
통 큰 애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공부를 안 한다든지 숙제를 안 한다든지 시간을 어긴다든지.
음, 음,
근데 그거를 칼같이 하는
맞아.
음.
거야.
맞아.
아.
그러, 그렇게 방어를 하는 거지. <laughs> 자기한테 개입하는
넌 쫓겨날 수 없다.
어,
<laughs> 이런.
아.
예, 예,
아, 그게 되게 중요한 거야, 진짜.
꿋꿋하게 자기 걸 한 거가 되게 기특하다 이런 생각은 진짜 여전히 있어.
예, 예,
어.
몰랐네요.
예. 어,
<laughs> 저도
아니, 음.
되게 신기하네요.
몰랐던.
보통 정신줄을 놓치고
음,
그치?
막, 음, 멘탈 나가고 이러는데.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뭐, 어.
그러면 이제 다 잃게 되는 건데 내가 이만큼의 이걸 했기 때문에 이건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지 않았을까?
응.
그러니까 뭐 어떤, 왜 우리가 어떤 비바람이 몰아쳐도 매일 해야 될 뭔 일을 해야 돼. 이게 사실 정진하는 힘이거든. 근데 그거를 터득하기 위해서 학교를 다니는 거야, 사실은. 예. 그 사람 이걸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슨 사건 사고가 있으면 일단 흔들리는 게 당연하다고 자꾸 생각을 해. 그래서 막 울고 슬퍼하는 게 당연한 거, 그게 아니야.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어, 공부를 하고 배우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그 기본을 뭐 왠, 뭔지 모르지만 알고 있었던 거야.
예, 그래서 혜원이가 그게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후에 이 문제가 그냥, 그냥 버틴다 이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일상을 자기가 해야 될 걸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이제,
아. 아.
신뢰를 하게 된
음.
예, 이제 마음이 좀 이렇게 풀리는데 시간이
거죠. 네, 네.
아.
필요하잖아.
그쵸.
예, 근, 그, 이게 마음이 풀리는데 시간이 필요한데 그걸 벌어준 거지.
음.
사람들의 마음을, 마음이 이제 풀어질 수 있도록.
아. 음. 대단하네요.
그게 삶의 아주 어떤 준칙 같은 거야, 실제로. 어.
아. 음.
그리고 남산에 있을 때 그 하여튼 그 공부 빼놓고는 뭘 야무지게 하는 게 별로 없잖아. <laughs> 그건 분명한 거.
아, 그것도 생존에 도움이 됐겠다. 뭘 시키면 마음을 다해서 해. 근데 못해. 그러면 이제 이게 이만큼을 빈대를 내가 채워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일을 너무 잘하는데 예, 마음을 두지 않잖아. 그러면 어, 되게 오, 오만하다고 느끼거든.
어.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뭐야? 내가 일을 이렇게 잘하는데 나만 늘 일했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해? 이런 또 반발이 생겨.
억울하겠네요.
아, 그래서 그 무재주 상팔자. 그게 나의 그 지름이야.
오.
어.
아.
오.
왜냐면, 응, 응.
그래서 내가 그 주방 가지고 그 인상 깊은 몇 가지 고샘에 대해서도 있었고 이게 혜완이도 기억이 나는 게
어, 뭔가요?
뭐지? 나.
그때는 이제 그 우리가 국을 해서 먹을 때였어요. 국을 해서
구국.
아, 아.
예.
국을 해서 먹을 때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을 안 하고 누룽지를 끓여서 먹는데 그때 이제 국을 하는데
예, 예.
구글이 아니고 네이버입니까?
된장 대, <laughs> 된장국을 끓였는데 이상한 거야.
하하하하하.
된, 된장의 색깔은 나는데 너무 밍밍하고 뭐 이게 뭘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밑에 가라앉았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밑에 후 저으니까 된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예.
<laughs>
된장이 녹지 않은 거네.
된장을 풀어야 된다는 사실을 모른 거야.
아니, 아.
된장 국 이렇게 됐네.
아.
그래서 내가 혜완아 이렇게 불렀는데 앞치마를 하고 진짜 너무 힘든 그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주방에서 나와 나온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한마디를 해야 되는데 애가 이미 너무 힘들어.
그러게요.
너무 열심히 한 거지.
뭐라고 할 수가 없네.
된장 국을 끓이느라고.
어.
연구실에서 그래도 주방 오 년 해서 뉴욕, 뉴욕, 뉴욕 가서 밥은 해 먹었어요.
오 년이나. 아, 뉴욕 토크로 넘어가죠.
<laughs>
근데 뉴욕에 갈 때 영어도 못하는 채로 갔다면서요?
그냥 딱 그 고등학교 수준 영어. 예.
아, 그랬니? 좀 안 했니?
보통 이제 한국에서 중삼 정도까지 하면 배우는 영어들이 있잖아요. 어, Where is the hospital?
음.
어, Go straight and turn right at the corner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거 하, 그런 걸 하고 갔죠.
음.
그런 걸 알고 있었죠.
음. 그렇구나. 거기 가서 그러면 어학 뭐 어떻게 한 거냐? <laughs>
<laughs> 모든 걸 저에게 맡기셨었기 때문에 <laughs> 너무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연구실에서 어, 지원을 해줄 테니 알아서 해라 이렇게 돼가지고 그때 한국에서 또 유학원을 다니면서 어, 어디에 보통 가느냐 한국인들은 그랬더니 뭐 교육도 괜찮고 그렇게 비싸지 않은 사립, 제가 생각했을 때 사립은 별로 안 가고 싶었고 대학에 가는 게 좋겠다.
보내긴 했지만 뭐가 어떻게 된 건지는 내가 당초에 음.
대학교 부설 어학당에 가고 싶어가지고 그래야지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공부가 연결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예, 사립은 그냥 진짜 애들 영어만 가르치려고 만든 곳이잖아요.
음.
그거보다는 좀 대학교 캠퍼스 있는 곳에 가고 싶어서 대학교 뉴욕에 있는 대학 중에 영어를 가르치는 곳을 이제 가장 유명한 곳을 찍어달라고 하고 근데 이제 너무, 너무 비싼 데가 많아서 나중에 이제 가장 저렴하면서 괜찮다고 하는 곳을 찍었죠. 그래서 거기에서 일 년 영어를 어학연수를 헌터 칼리지라고 오셨어요, 쌤.
그게 어디야?
그때 같이 갔어, 선생님.
그래서 막 헌터 무슨 사냥하는 데냐고 막 이러셨잖아요.
거기 안에 들어갔잖아. 우리 그 안에 들어가서 커피도 마셨습니다.
헌터 칼리.
사진도 찍으셨는데 헌터 칼리지 앞에서 어 여기 무슨 사냥꾼 학교니 이러시면서
사진 좀 보내주세요.
너 사진 있니?
사진 저
어, 그랬구나. 헌터 칼리지. 음, 음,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그때 우리가 갔을 때도 가서 점심도 먹고 한 것 같은데.
아니요, 선생님 거기는 헌터 칼리지가 아니에요.
아니고 그건
아우, 진짜.
거기는 라과디아 칼리지라고
그때는 이제 학교를 옮긴
라과디아, 라과디아는,
학교
것 같아.
음.
그때는 실제 학부생.
그 옮긴 거야? 이제 졸업하고 딴 데 간 거죠.
예. 예, 헌터 칼리지에서는 영어만 맞아.
아, 그럼 거기가, 거기가 학부야?
예, 거기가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해서 이 년제 이제 대학인데
음.
응, 맞아.
거기를 이제 입학을 한 거고 헌터 칼리지는 마치 한국의 뭐 연세대 한국어 어학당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어학당 코스 개념이었고 그래도 이제 대학교 안에 있으니까 뉴욕 대학생들 왔다 갔다 생활하는 것도 보고 같은 건물이니까 그러긴 했었죠.
음. 그럼 그, 그거, 그거, 그러고 나서 막 그 왜, 뭐, 고등학교 졸업 이런 시험 봐야 되잖아.
어, 맞아. 진, 진짜 웃겼다. 그래서 제가 자퇴를 하고 그냥 그런 아. 학교랑 전혀 상관없이 연구실에 있다가 뉴욕 가기 전에 이제 가서 대학을 가고 싶으면 가라고 하셔서 대학에 가려면 고등학교 졸업장이 있어야 되는데 하고 그 필요하겠거니 하고 한국에서 검정고시를 봐서 갔는데 음. 한국 고등학교 졸업장은 인정해주는데 한국 검정고시는 인정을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 뉴욕에서 검정고시 또 봤잖아요.
아, 뉴욕에서 또 봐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검정고시가 두 개가 있잖아요. <laughs> 미국에 하나,
어.
그러니까.
한국에 하나, 전혀 쓸데없는.
인, 인성과다가, 이러면 이, 쓰지 않는 자, 이 자격증 많은 게 그 인성과다의 특징이거든.
그래서 어, 어.
그걸 유감없이 발휘하고.
그 다음에 그럼 대학 가고 그 다음에 또 간 거냐? 어, 라과디아는 뭐야 그러면?
아니 그래서 이제 아니, 그래서 그때 계획에 뉴욕에서 이제 오 년을 주셔가지고 일 년은 어학, 사 년은 이제 대학을 다니어라 했는데 제 그때 저는 이제 로드맵이 없는 상태로 갔으니까 친구들 하는 걸 봤죠. 유학생들이 뭘 하나. 근데 얘네들이 사 년제 대학을 갈 때 너무 대학교가 이제 비싸기도 하고 이러니까 보통 하는 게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associate degree라고 일종의 전문 학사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학사 사 년제 학사가 아니라 이 년제 전문 학사 과정이 있는데 거길 가서 교양 과목을 싹 듣고 졸업을 하고 사 년제로 편입을 해서 그럼 교양은 다 인정이 되니까 거-, 그때 가서 이제 전공을 듣더라고요, 애들이. 저도 이제 그 중에 괜찮은 데 찍어서 네, 뉴욕 시립대 중에 하나였었죠. 어.
그래서 뉴욕에 몇 년 있었던 거지?
삼 년 반. 그러니까 일 년 어학, 이 년 반이 그 학교 다닌 건데 근데 문제는 보통은 그 이 년제를 하고 사 년제 편입용으로 쓰는데 음. 저는 졸업 잘하고 음. 편입 안 하고 떠났죠. 그래서 그것도 그냥, 그냥 졸업장만 있는데 <laughs> 아무 쓸모없는.
아무 쓸모없는. 그게 학교는 본인이 다 알아서 하는 거고, 이렇게 뭐, 아, 이게 그 그냥 어 방향을 정해주고 그 디테일한 건 본인이 막 찾아가면 이게 이제 나중에 자기 능력이 되잖아. 근데 우리 교육은 이상해. 엄마가 다 따라와서 뭘 너무 이상적이지 않냐 우리?
음, 음.
응. 가라. 그리고 <laughs> 알아서 해. 예.
아.
그 정도 신뢰가 있어야지 사실 이게 예, 진행이 되는데, 그러니까 뭘, 뭘 엄청 뭐 많이 뭐 이거 이거 찾고 정, 정보 찾고 막 어, 시험 계속 보고 뭐 이런 일도 걱정 안 했어. 뭐 시험은 늘 붙겠지 이러고 <laughs> 아니, 떨어지면 또 뭐 하면 되지 뭐 이런 거라서 뭐 아무 그게 아닌데, 집을 구하는 거 그럴 때 이제 또 우리 이 뭐야 태평양 건너는 걸 그냥 예, 이 동네 가듯 하는 우리 지산 씨가 그냥 수시로 휙 건너 휙 건너.
네. 와주셨죠?
그래서 처, 처음 처음에가 뭐 뭐더라? 아, 그 어떤 아 거긴가?
그 아스토리아를 먼저 갔어, 선생님. 우리가 일 차 얘가 집을 얻은 데가 아스토리아였잖아요.
아
방 하나를 쉐어하는.
맞아. 반.
그렇게 하다가 잭슨 하이츠에 이제 아 우리도 이제 여기 캠프가 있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막 구하러 다니. 이제 우리가 드디어 뉴욕에 캠프를 차려서 음, 여기 이제 많은 사람이 뉴욕 체험을 해야겠다.
<laughs>
이제 이렇게 하는 순간 아주 큰 또 위기가 차, 찾아왔지.
어.
우리 말로는 이제 크크성이라고 하는 예, 그 이제 그 캠프가 하나 이제 생겨서 이제 그게 김해안의 뉴욕 체험의 뭐 이 기? 후반기라고 해야 되나? 응, 응.
후반기 그렇죠.
그 후반기가 시작이 됐지.
아니, 내가 말해줄게.
어디서부터 해야 되나?
아니, 이제 그때 내가 나는 서, 그때 나도 가기로 했는데 그때 내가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그 좀 애매해졌었어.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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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못 간 거야. 그래서 이제 집에 있었어. 이제 선생님이 잘 떠났다는 얘기 들었는데 <laughs> 하루 지난 거지. 비행기 타고서 내리는 그 나한테 전화가 와. 그 곰샘이 막 소리 소리를 막 해완이가 연락이 안 되고 아무도 안 나왔다고 막 그래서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이제 너무 깜짝 놀란 거지.
연락이 안 돼요? 오, 그러게. 왜 연락이 안 되지?
이제 그래가지고 얘한테 전화하고 이- 여기 그
복희 씨는 먼저 가 있었어, 거기.
어, 어.
응.
아, 어.
먼저 가 있었고, 예,
먼저 가 있었고
얘는 나중에?
예, 예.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가신 거지.
나는 이제, 응.
어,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당연히 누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 이제 그렇게 가셨는데 아무도 안 나온 거야.
그러게요. 연락도 안 되고?
<laughs> 연락도 안 되고.
헐.
근데 얘는 그때 수업을 듣고 있었어.
나는 길치고.
아, 게다가 미국이고.
어. 어.
미국이고.
<laughs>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아, 그때 오기 전에 선생님이 에, 그 용재한테 내가 가면 저, 나, 마중 나올 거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네 그러고 이제 우리는 그냥 대충 듣고 왔죠, 뉴욕에. 그러고 나서 이제 혜완이랑 의논을 했는데 그 어떻게 해서 그냥 안 나가는 걸로 결정이 났어 이게.
어. 마중을 안 나. 아, 여- 그럼 연락을 받으신 거예요? 안 나온다?
아니 아니
아, 얘가
연락 안 받았지.
그러니까
아니 그 그때 제가 원래는 제가 항상 마중을 나갔었는데 연구실에서 팀이 오면 그때 얘기 통화를 하면서 어 올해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오는 사람이 오는 사람들이 이제 오는 걸 어레인지해서 오게 해라.
어, 어.
네가 나가는 게 아니라.
아, 너무, 너무, 음.
예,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어레인지를 하겠다라고 하셨던 거죠. 아, 근데 서- 지금 생각 선생님이 그래서 같이 오는 그 용재 쌤한테 나오라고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라고 하셨는데 제가 나중에 그 파트를 잊고 아파트가 생각이 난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용재 쌤은 그걸 용재 쌤은 그거를 명료하게 기억을 하지 않고 오시고 어떻게 해야 되지? 저러, 저한테 이제 여쭤보시고 그래서 제가 매니저니까 그거를 다 했었어야 됐는데 어 선생님이 그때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이- 각 팀마다 어레인지 한다고 하셨는데 어, 그러면은 오시는 걸까요?
아, 음.
이렇게 알아서 택시를 타고 오시는 걸까요? 그래서 용재 쌤이 그런가 봐.
세상에.
<laughs> 그래서 컨펌이 됐어요.
내가, 내가 한국에서도 딴 데로 가는 사람인데, 예, 이게 도대체 말이 돼?
근데 근데 문제가 저희 학교가 옛날에 공장 건물이었어요.
어? 어?
그래서 학교 교실에 들어가면은 먹통이 돼요.
어.
안 돼.
아, 전화기가 또, 아,
이게 전화도 안 되고 이게 이게 이것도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이 끝나고 이제 밖에 딱 나오니까 그때서 이제
아니.
부재중 전화만.
앉았던 게 이렇게 따다다다다닥 나오면서 이제 저도 상황 파악이 되고 바로 간 거죠, 집으로.
소름.
음.
이미 그때 늦었죠.
아, 그리고 이제 우리도 어, 그러니까 이제 혜완이가 매니저니까 그리고 이제 아 그럼 최종적으로 그렇게 이제 얘기가 오갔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 선생님하고.
어. 어, 어.
그리고 또 생각해 보니까 우리도 사실 뉴욕에 처음 가가지고 막 나갔다가 도저히 못 만나고 막 이럴 것도 막 되게 주저가 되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그냥 밥이나 준비를 하자. <laughs>
역시 밥. 역시 밥.
고기 굽고 있었다니까, 고기.
어,
그리고 선생님은 뉴욕을 몇 번 왔다 가셨고 심지어 이 집을 구하기까지 하셨으니까 제가 그때만 해도 그때 이천십육 년이었나요?
아. 아.
그러니까 선생님을 잘 파악을 못한 때였죠, 제가. 지금 같으면 당연히 이제 <laughs> 그랬을
음.
내가 온다 그래도
텐데.
아, 그때 좀 안 친할 때였구나.
어, 그치?
내가 하- 왔다 갔다 했지만 지사 씨가 다 한 거야. 아니 그러면 뭐 상황을 얘기를 해줘야 될 거잖아. 못 나간다, 못 나가면 못 나간다, 뭐 어, 이렇게 이렇게 와라. 근데 아무 정보를 안 주고 어, 아무도 없는 이 상황은 이게 일단 얘한테 너무 화가 났지.
어, 어, 어. 그렇지.
예.
매니저니까.
어.
그래서 이제 예, 택시 타고 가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내가 택시 안에서 예, 택시 안 <laughs> 서러 서러 저 설왕설래.
지금, 지금, 지금 지방방송.
선생님이 도, 그 잭슨 하이츠 도착을 했는데 또 문을 안 열어줬어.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어 맞아 맞아.
문을?
그래서 또 전화가 왔어.
왜 문을 또 안 열어줬어?
거기 밑에서 이제 그 해줘야 되는데 이 두 양반이 고기 굽고 있느라고 <laughs> 그래서 이제 어쨌든 들어갔다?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갔는데 이제 고기 굽는 냄새가 그냥 진동을 하고 그리고 진짜 내가 그 거기 이제 식탁에 갔어. 이렇게 갔더니 진짜 캐리어 하나에 그 뉴욕에서 먹을 음식을 에, 다 싸갖고 와서 거기에 쫙 진열을 해놨어. 근데 나는 그때 이제 그 뭐야 강의랑 세미나가 한 달을 하는 걸로 해서 갔거든.
음, 음,
그래서 여길 캠- 캠프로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자 이렇게 하는 그걸로 아주 어, 큰 마음을 먹고 갔는데 초입에서 그런 일을 겪은 거지. 예. 그래서 이거는 누구의 음모라고 하기에는 전부 다 하나씩 나사가 빠진 거야.
아, 아, 아.
그러니까 나도 뭐를 단단히 챙기지 않고 당연히 믿은 것들이 있는 거야. 서로. 서로 다 당연히 이러려니 이러려니요.
다 조금씩 조금씩 그랬네.
음, 음.
그렇게 해서 항상 사건이 벌어지더라고. 어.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생각하면 또 그것도 하나의 통과 의례 같아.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어떤 일을 새로 시작할 때 그 문턱이 있어.
아, 쉽게 되지 않지.
어, 쉽게 되지가 않는데 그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더 어, 새로운 게 열리는 게 있는데 근데 좀 이렇게 항상 좀 후지게 겪어. 후져. 어. 이 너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그런 게 좀 신비로워야 되잖아. 어. 너무 후져. <laughs> 그리고 내가 지금도 그때 복희씨를 진짜 잘 모를 때인데 야, 나 그 간식의 그 나래비를 보고 지금도 문화적 충격을 진짜.
나를
얘는 내가 그때 느낌으로는 너무 뭐가 공부랑 뭐가 피곤해가지고 이게 상황이 뭔지를 잘 모르는 눈치였어.
뭐 저도 하겠어요. 몰라서.
어. 예, 그러니까 더 화나지. 더, 어, 더 열받지. 음.
아, 그래서 이제 근데 에, 이제 주말에 이제 세미나가 시작이 되잖아. 그러면 이제 오, 이 프로그램을 하러 오는 사람 뉴욕에서 처음 만나잖아. 내가 또 이런 책임감이 강하잖아. 그래서 이제 마음을 다짓고 이제 음, 그때는 이제 아직 불교를 만나기 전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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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참아야 된다. 이겨내야 된다. <laughs> 이래서 이제 얘는 아침이 되면 학교를 가기 때문에 예. 아, 그럼 나랑 복시랑 둘이 있어. 어. 그 이제 용재가 있긴 했지만 예.
걔는 좀 이따 갔죠.
가, 갖고.
어, 그래서 이제 예, 둘이 둘이 있어. 근데 내가 저쪽 구석에서 한숨을 들이쉬고 <laughs> 들이쉬고.
지금도 기억나 진짜.
힘드셨겠는데요?
내가 원래 좀 침소봉대하는 <laughs> 경향이 있잖아.
하나를 보면 열을
요만한 예, 티끌을 보면 이만한 들보로 만드는 그게 있잖아. 알지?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얘가 일부러 이렇게 나한테 그랬을 리는 없는데 나를 물, 물 먹이려고 그런 짓을 하기에는 얘가 너무 게을러. 그런 음모를 꾸미기에는. 그런데 저런 마음 태도면 예, 다른 사람한테 이 정성껏 대할 수가 없다.
음. 맞다. 음, 음.
이런 결론이 딱 도달을 한 거야. 자, 그럼 이 일을 어떻게 하지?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일단, 아, 이, 이 내가 하는 세미나, 이 한, 이 한 달을 내가 여기 머물러야 된다는 이 비극의, 비극의 탄생이 정말. 예. 그래가지고, 어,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그, 이제, 그, 어, 주방에 가면 딱 이제 이렇게 닫혀 있거든? 그럼 가서, 아, 공부를 해야지. 이러면 이제 문자가 와. 여기 있는 멤버들, 문니스, 문타 이런 눈치 없는 애들 있잖아. 뭐라냐, 선생님 곤욕을 치르셨다면서요? <laughs> 지금 겨우 잊어버리고 있으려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문타가 또 언니 비행, 비행 뭐, 뭐 공항에서 어, 난리 났었다며? <laughs> 막 이러고 갑자기.
생각나.
그러면 매니저로서 그 책임을 지고 그 마지막 마무리를 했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쌤 말씀대로 매니저를 한다는 것 자체에 약간 감도 없고, 어, 그때.
책임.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저는 거기 오래 있었는데, 음. 오래 있으니까 이제 뉴욕에 낯설지가 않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되게 낯선데 그거에 대한 배려도 안 했고, 그러니까 완전 그 요즘 말로 하면 현생에 치여서 어, 전혀 그 여유의 공간이 없었던 거잖아요.
음. 그런데 에, 하여튼 다시 이, 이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거를 보여줬어. 어. 그러면 이제 이 내가 분석한 거 그걸 받아들이면 이제 공유가 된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마음을 이렇게 전환한다 이런 게 있어서 내가 이제 좀 마음을 그때는 풀었던 것 같고, 그리고 하여튼 이제 다른 사람들이 또 섞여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늘 그렇게 막 그 막 긴장 속에서 못 있어. 어. 에, 그렇게 이제 또 뉴욕 탐방하고 다른 또 손님들도 찾아오고 그랬어. 그 이타카에서. 어.
음, 음. 아, 맞다, 맞다.
그러니까 이 관계 안에서 이게 감정은 이제 순환이 된 거지.
음.
이게 할 수 있냐 없냐 이것만 이제 남는 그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어, 왔던 것 같아. 예. 하여튼 그랬는데 이제 내가 결정적으로 이제 다시 신뢰를 회복한 거는 그때 원래 방학 때 예, 지금 여기 한국에 들어오기로 돼 있었거든. 예. 근데 예, 거기 뉴욕에 네트워크가 형성이 됐거든. 이제 은실이랑 또 다른 이제 정 선생님이랑 몇 분이 계셨거든. 예. 어, 그랬는데 그 저기 뭐야 어 그때 전화를 했어. 예, 전화를 해서 어, 음, 방학 때 안 들어가고 그분들하고 세미나를 하겠다고. 그때 내가 감동을 받았지. 음. 어, 근데 이제 좀, 아, 니네 그래도 부모님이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은데, 예, 네 마음은 알겠다. 예, 그 마음은 예, 이제 충분하다.
아.
아, 신뢰를 회복하기 충분한데, 그래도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을 것 같다. 예, 엄마는 그 전에 또 왔다 갔다 하셨으니까.
맞아.
그래서 이제 예, 예, 들어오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들어오지 말라고 <laughs> 하셨다며.
네. 아버지가 사건의 전말을 들으시고 저한테 저, 저, 저한테 엄청 야단을 치시고 어, 들어오긴 뭘 들어와? <laughs> 필요 없어.
음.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 사실.
어, 그래가지고 그러, 그러기도 하고 근데 그때는 막 생각을 막 많이 하지 않았고 그냥 아니, 일이 이렇게 됐는데 그냥 그 생각에 난 무슨 낯으로 한국에 돌아가나 어, 이걸 계속 할 건데 어, 그러면은 저도 안 가는 게 편하죠 마음이.
몇 년을 못 봤는데, 못 보셔.
어, 마음.
음.
그래서 안 가겠다고 했죠.
하여튼 그렇게 해서 요런 <laughs> 요런 흑역사를 거쳐서 크크성이 이제 활짝 피어나게 돼갖고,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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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여름 내내 사람들이 계속 왔었어요. 어, 어, 막 간날에 또 오고 막 이러기도 하고. 어.
뉴욕이 그런 매력이 있어. 그래서 제가 센트럴 파크에 갈 때 도시락 많이 제가 싸드렸죠? 싸서 제가 내가 도시락을 싸서 가서 음, 음, 먹겠죠.
도시락을 싸드렸다고요?
도시락을 에, 싸긴 싸시는데
싸긴, 응.
그쵸.
음, 뭐라고 해야 되나.
도시락이 참, 음.
도시락이라고 할 수 없었나?
어, 그, 그, 뭐 이름이 그때 막 있었는데 뭐 그냥
<laughs>
막팍 막팍
마파.
막, 어, 막, 막, 어, 팍팍, 막, 팍팍, 막, 막 넣어서 팍팍 그냥 주물러서
막 섞어서.
아, 그냥 주먹밥 아니야?
은박지에다 팍팍 그냥 때려 넣어서 주먹밥인데 주먹을 먼저 만들어서 이렇게 살짝이 싸야지 까면은 먹기가 좋은데 그냥 은박지에 넣어서 막 팍팍 싸니까 이렇게 펼치면 먹으려면 코, 입, 뭐 이런 데 다 붙어 밥풀이.
네. 아,
<laughs>
맞아.
그러면 선생님이 요리 점심은 거의 선생님이 해주신 거.
음.
근데 꽤 괜찮더라고.
뭐 똑같겠죠 뭐.
오.
근데 이게 스타일이 좀 이상해서 너무 전위적이잖아, 스타일이. 그래서 그렇지 맛은.
특이한 거는 다 해체를 시켜.
그러게. 어.
덩어리가 진 거는 무조건 해체. 연어도 구우면 다 해체를 해가지고 다 부서지고, 심지어는 식빵도 구우면 구멍이 다 뚫어요.
아, 연어를? 아, 식빵
젓가락으로 하도 찔러가지고 뭐 진짜 뻥뻥뻥.
어, 맞아. 기억났어요. 네, 기억났어요.
왜 이렇게 모양을 해체시키냐?
왜? 모르겠어. 그게 왜 그런지는. 구멍을 젓가락 자국이 한 수십 개가 있으니까 이게 해체가 되지.
예. 그러니까 곰새우 내가 보니까 젓가락을 굉장히 많이 써. 그래서 막 이렇게 막 그렇게 무조건 이렇게 휘저.
아. 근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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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만 휘저.
드실 때도 휘죠. 약간 휘적고 <laughs> 의미 없는 젓가락질.
이거.
약간 왜요?
의미 없는
의미 없는 젓가락.
아무튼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예, 뉴욕에서 모든 게 끝날 줄 알았으나 갑자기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쿠바하고 그 어, 뭐야?
그건 저 처음 뉴욕 갔을 때.
아, 그때였나?
뉴욕 간 해에. 그렇게 여숙을 해서 쌤이 뉴욕에 있었던 첫 해에 제안하셨어요.
어,
쿠바를 갈래.
그래? 내가 그렇게 빨리?
응. 어, 그래서 좋아요 했는데 그게 그냥 유지가 돼서 진짜 가게 됐어요.